예, 맛있다. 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여행을 떠납니다. 목적지는 프랑스 파리. <laughs> 예, 근데 제가 아침 일찍 나왔는데요. 너무너무 놀랐습니다. 공항에 사람이 너무너무 많은데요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, 아마 이 코로나 때문에 이 오랜 동안 이 여행을 못 가더니 그 보복적으로 여행을 가는 것도 있지만은, 예, 또한 다음에 미래에 또 어떤 사태 때문에도 이 여행을 못 갈 거를 생각하니까 아주 이 폭발적으로 여행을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이번 여행은요, 특이하게도 이 자전거 여행이랍니다. 이 프랑스 파리에서 자전거로 출발해 갖고요, 이탈리아 땅까지, 제일 가까운 이탈리아 땅까지 자전거로 달려볼 생각이랍니다. 예, 제가요, 이 프랑스, 그것도 혼자, 그것도 자전거로 여행을 떠난다니까 이 주위에 아는 분들이 많이들 염려하시면서 가기를 말립니다. 그래서 저도 고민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요, 며칠 동안을 고민하다가 그래도 여행을 떠나갔다고 결심한 거는 두 가지 이유가 있답니다. 이 첫째는요, 이 제 나이에 정말로 이런 여행은 앞으로는 날이 가면 갈수록 결심하기가 어려워질 거라는 것이 있었고요. 예, 이 두 번째는요, 이 유튜브입니다. 예, 저와 같은 생각으로 벌써 프랑스 이 전역을 갔다가 이 자전거로 홀로 여행하신 분들 유튜브를 보면서요, 이 막연히 이 방 안에서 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다르다는 거, 물론 제가 안전에 안전을 생각해야지만은 노력만 한다면은 그렇게까지 못하지는 않을 거라는 판단에 서서 일합니다. 그만큼 요즘은 그 유튜브가요, 이 현실감, 그 다음에 가장 최근에 객관적인 정보를 많이 주는 유용한 도구더라고요. 예, 이 비행기를 타려면은요, 한 30분 이상 남았거든요. 그냥 갈 수 없죠. 이 이탈리아 땅에서 가기 전에 이 마지막 이탈리아식 아침 먹고 가겠습니다. Grazie.
자, 프랑스야, 내가 간다. 예, 이 로마에서 파리까지 가는 비행기는요, 이 경비 절약을 위해서 이 저가 항공을 택했는데, 이 아시죠? 이 저가 항공은 이 좌석을 갖다가 지정하려면은 추가 비용을 내야 하기에 임의로 그 선택하라고 했는데, 이 다행히 배정받은 데가 이 날개 옆자리라 비행기 뜨고 내림을 아주 생생하게 볼 수가 있는데요. 예, 이제는 구름 위에 올라섰는데요. 예, 언제나 봐도 장관이고, 예, 멋있습니다. 예, 이 음료수하고 간식 주는 시간은 언제나 즐겁죠? 예, 이 드디어 프랑스 파리 도착했습니다. 이 로마에서 파리까지는요, 소요 시간은 약 한 2시간 걸리고요. 이 비행기 가격은 제 경험으로 봤을 때는 약 한 20만 원 정도고, 그것도 이 붙이는 수화물 없이 기내 수화물만 허용했을 때고요. 대신에 새벽 일찍 비행기를 이용하면은 조금 가격은 더 저렴하게 구할 수는 있더라고요. <laughs> No, grazie. 예, 드디어 파리에 도착했습니다. 예, 그런데 예, 여러분도 의문이 생기죠? 이 자전거 여행을 한다고 했는데 이 자전거를 가져왔는지. <laughs> 제 자전거는 프랑스 파리에 있답니다. 그게 무슨 소리냐고요? 예, 제가 이 몇 주 전부터요, 이 여행을 위해서 새 자전거를 하나 구입했는데요. 예, 그것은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요, 이곳 그 프랑스 매장에, 시내 매장에 이 제가 원하는 이 장기 자전거 여행을 위한 좋은 자전거를 갖다가 미리 사놨답니다. 물론 보증금을 걸고 <laughs> 샀고요. 예, 오늘까지 조립해가지고 제가 도착하면은 이 자전거를 갖다가 인수 준다고 그랬거든요. 자, 그럼 택시를 타고 시내 자전거 매장으로 가보겠습니다.
예, 이 프랑스에 오니까요, 이 로마보다는 훨씬 기온은 낮아서 좋은데요. 오늘은 제가 미리 일기예보를 보고 왔기는 하지만은요, 비가 옵니다. 이 일기예보상으로는요, 내일 그 다음에 모레까지도 비가 온다 하더라고요. 예, 이 매장에 도착했습니다. 비 엄청나게 오네요. 일단 매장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
Here's your bike.
오케이. 예, 이것이 제가 주문한 이 장기 여행을 위한 자전거고요. 지금은 앞뒤로 이 짐을 넣을 수 있는 가방을 달고 있답니다. 예, 제가 이 자전거를 구하려고요, 상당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허비했었답니다. 약 한 2, 3주부터 제가 찾기 시작했는데요. 저는 처음의 목표는 이 네덜란드였습니다. 이 네덜란드가 자전거 천국이라고 했고요. 거기서부터 암스테르담부터 로마까지 계획을 짰었는데요. 이 암스테르담의 여러 자전거 이 매장에 문의를 했는데요. 이 답이 없고 제가 원하는 이 자전거 재고가 없더라고요. 그런데 제가 새롭게 한 거는요, 이 네덜란드보다는 이 프랑스가 훨씬 더 이 자전거에 대해서 풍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파리에서 이 자전거를 찾았고요. 그래서 이곳에서 주문을 했답니다. 예, 이 자전거는요, 이 자이언트, 이 대만 제품입니다. 이 최근에 이 자전거 회사로서도 유명한 회사거든요. 근데 이 자전거는요, 이 특별한 것이 이 장기 여행을 위한 이 특화된 자전거입니다. 가격은 우리나라 돈으로 240만원. 좀 비싸죠? 예, 그렇지만은 제가 여러 번 예전에도 자전거를 타봤는데요. 이 조금은 싼 제품은 이 장기 타다 보면은 이 중간에 여행 도중에 이 체인이 고장난다거나 여러 가지 부속이 고장나면은요, 정말로 난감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가장 가성비가 이 좋은 제품을 갖다가 조금은 돈을 더 주고 선택했답니다.
예, 여러분. 이제는 저는 예, 떠날 준비 다 됐습니다. <laughs> 자, 이제 파리를 예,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예, 한 가지 제가 못한 게 있거든요. 이걸 꼭 하고 가야 됩니다. 뭐냐? 이 얼굴, 팔, 이 골고루 예, 선크림 바르는 겁니다. 이 저희 아내가 신신당부한 거거든요. 여보, 당신 말 꼭 지킬게. Au revoir. 예, 이 출발해 가지고요. 거의 1시간 예, 걸려 가지고 한 10km 예, 왔습니다. 이 파리 외곽입니다. 이 오늘은 이 생소한 지역에서 이 또한 처음 타는 이 자전거기 때문에요. 이 되도록이면은 이 달리는 영상은 예, 찍지 않으려고요. 이 우선은 익숙해질 때까지는 안전, 예, 안전, 안전이 최우선이니까요. 예, 여러분, 드디어 첫날 숙소 도착했습니다. 아, 정말 쉽지 않네요. <laughs> 자, 그렇지만은 예, 푹 쉬고 내일 또, 예, 내일 또, 예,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예, 저의 여행은 계속 되는 거 알죠? 자, 여러분, 그러면 다음 동영상에서 또 뵐 때까지, 그러면 여러분, 안녕!